안녕하세요, 동일트럭입니다. 자, 차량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을 볼보 FH500마력 모델 차량이며 21톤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18래시 차량이며 윙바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윙을 보시면은 긁힘이나 파손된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뒷문짝도 보시면은 부식이나 파손된 부위 없이 정말 전차주가 관리를 잘 하셨더라고요. 차만 봐도 딱 보이지 않나요? 윙 실내경은 이제 10m 30입니다. 신차 출고 그대로 모습입니다. 타이어, 뒷타이어 이제 80% 이상 정도 남아 있으며, 자, 축은 후축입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비새는 곳도 없고 긁힘이나 파손된 부위도 전혀 없습니다. 자, 윙을 제가 작동을 해보니까 정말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됩니다. 실린더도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차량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차량을 운행을 하실 때 이제 신발까지 벗고 운행을 하셨더라고요. 실내를 보시면은 엄청 깨끗합니다. 운행한 키로수는 약 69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으며 실내 기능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며, 자, 에어컨까지 빵빵하게 잘 나옵니다. 차량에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오토 미션 차량이며 리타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즉시 출고 가능하며 이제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